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37강 시간인데요. 오늘은 공유물분할 소송을 하면서 소가를 계산하는 방법과 관련한 이러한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요, 우리 소장을 쓸 때 소장 안에 이렇게 소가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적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시가 표준이 2300만원 정도, 2300만원이 조금 넘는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같이 좀 봐야 될 부분인데 여기 좀 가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 대지 시가 표준 같은 경우에는요, 공시지가 곱하기 이 전체 건물에 아니면 토지의 면적을 곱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시지가 곱하기 내가 이 낙찰받은 이 지번의 전체 면적 제곱미터로 표현되는데요. 그러니까 공시지가 곱하기 이와 같이 면적을 했을 때 대지시가, 여기 보시면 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지시가 표준 2347만 8,600원에 대해서 이렇게 대지시가 표준을 쓰는 거고요. 그러다 그러면 소가에 관련된 이 소가는 여기 있는 대지시가 표준이 곱하기로 들어가고요. 원고의 공유지분 3분의 1, 매수하셨으면 3분의 1, 2분의 1을 매수하셨으면 2분의 1 이렇게 하시고요. 3분의 1은 상수고요. 100분의 50도 상수입니다. 이 두 개의 상수 3분의 1과 100분의 50을 적어주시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재치가 나오네요. 3분의 1이 원고의 공유지분, 꼭 원고의 공유지분을 적어주셔야 돼요. 피고가 아니고요. 전체의 공유지분도 아니고 원고의 공유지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다시 말씀드리면 대지 시가 표준이 다시 들어가고요. 원고의 공유지분이 들어가고 3분의 1과 100분의 50이 들어가서 이 네 가지 전체를 곱했을 때 네 가지입니다. 이렇게 소가가 나오는데 이 위에 있는 이렇게 프린트한 부분은 어디서 나온 거냐, 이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법률구조공단, 네이버의 법률구조공단을 치시고요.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면요, 이 윗 상단 부분을 잠깐 보셔야 되는데요. 법률 정보가 있습니다. 이 법률 정보 보시면 소송 비용 자동 계산이라고 나오는데 이 부분을 꾹 누르게 됩니다. 이 부분을 꾹 누르게 되면요, 소송 비용 자동 계산과 관련된 한 세 가지 내용이 있는데, 본안사건 인지 및 송달료 계산 있고, 보전사건, 그러니까 가압류 가처분과 관련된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경매 신청 비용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본안 사건과 관련된 이러한 그 사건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요. 소송 비용 자동 계산은 일단은 조금 전에 130만 4,367원이 소가로 나왔거든요. 이 소장이 1심이고요. 항소장이 2심, 상고장이 3심, 그리고 지급명령도 있고요. 조정 신청할 때 인지와 또 이와 같이 송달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은 소장 1심이고요. 원고가 1명이고 조금 전에 피고가 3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자소송을 하게 되면 yes 하시면은 인지 가격이 10분의 1로 줄어듭니다. 전자로 안 할 때는 아니요라고 하셔야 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전자로 했기 때문에 예 하는 겁니다. 변호사를 선임한 경우에 인원수는 1명으로, 대표자를 당사자로 선정한 경우 인원수는 선정 당사자 수를 기재하기 바란다. 여러 명이 있는 경우에도 이렇게 선정 당사자로 계산하라는 이런 얘기고요. 일단 계산하기를 누르면 바로 이와 같이 계산된 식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요. 인지액이 5,800원, 또 송달료가 15만 6천원이 나왔습니다. 다시 우리 계산 볼까요? 5,800원에 15만 6천원이 나왔습니다. 이걸 결과를 출력하기나 이걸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소가 계산할 때, 소장 접수할 때 한쪽 면에 이와 같은 내용을 딱 제출하게 되면요, 공신력을 갖게 되죠. 이와 같이 출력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인지와 송달료를 대한법률구조공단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계산한 식이기 때문에 이건 맞구나, 그리고 본 사건과 같이 보정 없이 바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송물가액이 130만 4,367원이고요. 조금 전에 소장 1심 공유물 분할 소송이고, 원고 1명, 피고 3명, 그리고 전자소송 예. 이 소액사건은 3천만 원 이하가 소액사건인데, 우리 3천만 원 이하지만은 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같은 경우에는 단독 사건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 송달료가 2021년 9월 1일부터 5,200원으로 인상되었기 때문에 송달료가 4명에게 송달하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 15만 6천원이고요. 인지가 5,800원 밖에 안 되는 공유물 분할 소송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대한법률구조공단을 통해 가지고 이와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또 이 지분경매 실전반 강의를 통해 가지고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실전반 강의가 있습니다. 6개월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5차까지 무려 527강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요, 이 등록하셔가지고 또 공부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요번 돌아오는 6일날 수요일날에도 1일 무료 청강 여러분들 초대드리니까 수요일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실전반 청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요, 제 전화번호 010-5115-2468번으로 전화 주시고 문의 주시면요, 이 무료 청강과 관련해서도 말씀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있으면 이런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같이 또 연구하고 탐구하고 제가 컨설팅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전화 주시고요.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에 있습니다. 아주 경매의 특수경매 중에 특수경매, 그러니까 지분경매 하나만으로는 안 되니까 지분경매 플러스 알파를 붙여서 파생상품까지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과정이고요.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6개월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6개월이 오프라인 400만원, 또 온라인도 400만원 따로따로 공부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안내해 드리고요. 이 교대역 13번 출구 근처에 있는 교육장에 서 있습니다. 또 낙찰받고 묶인 지분 물건 해결하는 이러한 그 컨설팅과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하고 또 친절하게 답해 드립니다. 또 낙찰받고 묶여있는 공유지분 매수해 주기도 하니까요. 이런 물건 있으면 여러분들 말씀 주시고요. 지분을 책으로만 공부했는데 한 번도 낙찰받지 못한 분도 낙찰받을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컨설팅도 해드립니다. 책이 1탄, 2탄, 3탄 지분경매만 있는 시리즈 3탄이 있는데요. 이 책을 1, 2, 3탄을 다 공부하시고 나면 더 깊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런 방법까지 제시해 드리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내용을 갖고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실전반 과정과 관련해서 잠깐 어떤 과정을 지난주에 공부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사님이 생각할 때 도로를 대금 분할로 해가지고 형식적 경매로 내놓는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 도로는 조정이에요. 그때 위급함을 알고 하면 되는데 이 사람들이 나 그거 살 필요 없는데요? 필요 없어요. 계속 그러면 자 보세요. 조정을 하면 공유물분할 소송에서 대금 분할로 나와야 경매를 넣을 수 있는 거잖아. 경매를 넣어야 새마을금고가 이 사람들 보고 돈 갚으라고 얘기할 텐데 조정만 하면 그 말 안 하니까 무서운지 모르잖아.
자, 이런 내용을 갖고 엄청 긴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법률구조공단 들어가셔서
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5천 원 내야 됩니다. 그럼 15,000 알았어 그래요. 이거 타협 법률구조공단 가가지고.
자, 이런 내용을 갖고 깊은 협상과 또 실전반 내용을 갖고 같이 공부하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이런 부분 있으면 6개월 프로젝트 실전반 과정 매주 수요일 날 7시부터 9시까지 있습니다. 등록 뭐 이렇게 입학 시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요. 수시로 등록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010-5115-2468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